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한국맵 태이고 출시와 함께 많은 업데이트가 진행됐는데요. 최근 십삼 점 이 업데이트가 공개되며 신규 시스템이 공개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태이고 트레일러에서 공개됐던 블루존을 생성하는 투척 무기가 언제 나올지 궁금했는데 블루존 수류탄이 십삼 점 이 업데이트와 함께 출시할 예정입니다. 테스트 서버에서 미리 만나보는 블루존 수류탄 함께 보시죠. 자기장 수류탄! 여기 투척 무기 가면 있고요. 블루존 수류탄이라고 나와있네요. 블루존 수류탄을 쭉쭉쭉쭉쭉 먹고, 블루존 수류탄은 일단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블루존 수류탄 뭐 그렇게 이쁘진 않네요. 일 인칭으로 볼까? 음, 일 인칭으로 봐도 뭐 그렇게 뭐 특별해 보이진 않는데, 여기 설명을 보면 블루존 수류탄, 언제 어디서든 블루존으로 적을 급습하세요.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존 수류탄 이렇게 해서 범위를 봐야 돼. 톡 던지면 오! 오! 에, 큰데? 아니, 왜 이렇게, 왜, 아니, 너무 넓은데? 아니, 상상 이상으로 블루존 범위가 너무 넓은데요? 이거 사기 아니야? 아, 근데 금방 줄어든다. 아, 금방 줄어드네. 어, 괜찮은데? 금방 줄어드는 거 보면? 근데 마지막 서클에서 하면 난리 날 것 같은데? 만약에 이 집에 뿌린다면 정확하게 들어갔죠? 자기장이 이 건물 안쪽으로 다 갔어. 와, 와, 엄청 커, 엄청 커. 일단 건물 하나 정도는 그냥 집어삼킬 정도의 크기긴 한데, 와, 이거 거의 사기인데요? 가장 중요한 건 블루존 데미지인데 데미지가 얼마나 셀지. 오! 야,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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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 겁나 아파, 겁나 아파, 겁나 아파. 야, 데미지 왜 이렇게 아파? 아니, 너무 아픈데? 블루존 수류탄 데미지가 초당 십씩 들어가는데 초당 십이면 경쟁전에서 phase 칠 데미지예요. 구상으로 버틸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체크해보겠습니다. 정 가운데에다 뿌리고 처음부터 맞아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면 어, 피 엄청 많이 딴다 진짜. 일단 구상 먹어주고요. 죽을 것 같진 않은데 와, 빨피까지 내려오네. 블루존 수류탄 데미지 맞으면서 수류탄 같은 거 대충 조금만 맞아도 죽겠는데요? 일단 구상으로 버티는 거는 가능한 것 같습니다. 블루존 수류탄의 데미지는 초당 십입니다. 근데 만약 블루존 수류탄이 두 개 터진다면 교집합인 부분에 들어가 있으면 데미지가 중복으로 맞는지, 그러면은 십 더하기 십, 이십 데미지가 들어오겠죠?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 던졌고요. 하나, 둘. 자, 교집합 과연 이십 데미지가 들어올지. 어? 엄청 센데? 잠시만. 와, 너무 세다. 와, 이건 두 개 맞으면은 무조건 그냥 사망이겠는데요? 구상 싸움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자, 과연 블루존 수류탄이 블루존 밖에서 맞으면 블루존 데미지와 블루존 수류탄의 데미지가 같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기장 바뀌고요. 여기 나가면 자기장 바뀌에요. 자, 블루존 수류탄 한번 던져주시겠어요? 자기장 밖으로?
던지고, 자, 블루존 데미지 맞고 블루존 수류탄도 같이 맞으면 데미지가 얼마나 따는지. 야, 같이 맞으니까 엄청 빨리 따는데? 와, 같이 맞는다. 진짜 이건 블루존 밖에 있을 때도 쏘면 엄청 강력할 것 같은데요? 보통 화염병이나 섬광탄, 연막탄은 이제 물속에서는 작동을 안 하거든요. 블루존 수류탄은 과연 블루존이 생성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톡! 자, 이대로 들어가고, 어? 나오는 건가? 너무 밑에 빠져가지고 그런가? <laughs> 이게 수심이 좀 깊거든요? 한번 확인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바로 그냥 밑으로 물 안으로 들어가 있다. 던지고 물 안으로 들어가면, 아, 물속 안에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블루존 수류탄이. 블루존 데미지 범위가 물속까지 오는지. 자, 여기서 한번 톡 던져주고 여기서 멈췄어요. 여기서 멈추고, 자, 물까지, 이 물 안까지 이렇게 데미지가 원으로 들어옵니다. 와, 데미지 십씩 들어와. 어, 잠시만, 이거 물속 안에서 맞으면 죽겠다. 또 이 범위 안에만 있다면 어디든지 블루존 데미지를 받을 수 있다. 물속도 가능하고요. 다만 블루존 수류탄이 물 안으로 떨어지면 블루존이 생성되지 않습니다. 이거는 경쟁전에 나오면은 좀 말 많을 것 같긴 해요. 데미지가 너무 세서 집에서 존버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그냥 구상 쓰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조금 아쉬운 게 블루존 수류탄 말고 이런 메커니즘을 가스탄 이렇게 만들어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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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